안녕하세요. 학사부동산입니다. 도시인의 농지 구입부터 농지연금 수령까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본 물건은 경기도 의왕시 청계동 오백오십이 평 농지 매매 물건입니다. 본 물건의 지목은 답, 용도는 자연녹지지역, 개발제한구역, 면적은 오백오십이 평입니다. 가격은 십이억이고요. 농지연금 기준 약 삼백이 점 오 평 분할 매도 가능합니다. 도시인이 농지를 구입하려면 우선 농지취득자격증명이 필요합니다. 거주지 또는 농지 소재지 시군구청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이때 중요한 조건은 실제 농사 목적이어야 합니다. 단순히 땅을 사두기 위한 투자는 허용되지 않습니다. 농지는 백 제곱미터 이상부터 거래가 가능합니다. 약 삼십 평 이상이 기준입니다. 하지만 농지연금까지 생각한다면 최소 천 제곱미터, 즉 삼백이 점 오 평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. 농지 구입 후 실제로 일 년 이상 농사를 지은 기록이 있어야 나중에 농지연금 가입 자격이 생깁니다. 농지연금이란 내가 가진 농지를 담보로 맡기고 국가로부터 매달 연금처럼 돈을 받는 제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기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농업 경력 오 년 이상인 사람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농지의 공시지가와 면적에 따라 연금 지급액은 달라집니다. 연금을 받는 동안에도 농사를 계속 지을 수 있고 농지를 팔거나 상속도 가능합니다. 만약 연금 수령자가 사망하면 상속인이 상환하거나 농지를 인계받을 수 있습니다. 도시에서 귀농을 꿈꾸는 분들에게는 안정적인 노후 대비책이 될 수 있습니다. 농지연금 수령 기준 약 삼백 평 분할 매도 가능하고요. 더 작은 규모 원하시면 작은 평수로 분할 매도 가능합니다. 궁금하신 점 학사부동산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